안녕하세요. 인생타로의 원타로입니다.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염소자리 분들 12월 25일에서 1월 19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입니다. 자, 오늘부터 운기가 10월달 운으로 바뀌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내 일과 커리어에 집중을 해야 되는, 또 그러면서 일도 많아지고 또 책임감도 무거워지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는 내 목표와 계획에 매진하는 그런 때니까요. 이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또 일에 집중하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내 평판과 탄탄한 그런 인맥을 쌓아 올리고 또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날들을 보내야 되는데요. 나에게 이목이 집중될 거니까요. 일거수일투족이 화제가 될 겁니다. 이 질서 정연하게 일의 선후관계를 똑바로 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게 또 전략을 짜서 현명하게 9월을 마무리하시고 또 다가오는 10월에 총력을 기울이셔야 되겠습니다. 자, 연애운입니다. 좋습니다. 이 서로에게 힘이 돼줄 수 있는 그런 날이네요. 이 직업운과 사업운 보겠습니다. 무난한 날입니다. 이 노력한 것보다는 결과가 좋겠습니다. 금전운입니다. 이 상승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유리한 날이 되겠습니다. 이유 없는 소비는 없을 거니까요. 슬기롭게 쓸 때는 쓰고 또 아낄 때는 아끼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입니다. 내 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양해를 구하면 내 편에 서서 나를 지지해 줄 거니까요. 너무 미안하게 생각을 하거나 죄책감 없이 내 일에 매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물병자리 1월 20일에서 2월 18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 직감력과 통찰력이 아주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기운이 들어왔거든요. 이 기운은 오늘뿐만 아니라 이 다음 달로 이어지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음 달 말까지 아니면 해년까지 사실은 그렇습니다만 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성숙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왔습니다. 이럴 때는요, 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내 스스로가 찾아내고 알 수 있는 날이고, 또 맨날 밥 먹고 사는 거 외에 뭔가 늘 부족함을 느끼고 갈증이 느껴왔던 그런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운이 들어왔으니까요. 이 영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 한층 더 성숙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었던 공부라든가 또 배워보고 싶은 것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으니까요. 이 원래의 틀에 박힌 어떤 그런 생활 반경에서 벗어나서 좀 크게 보고 또 크게 사고하는, 넓게 사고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 변화의 기운이 몰려오고 있으니까요. 내가 뭘 어떻게 하면 이 운을 잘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연애운입니다. 오늘은 보통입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더 좋겠네요. 자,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무난한 날이지만은 뭔가 막 눈에 띄는 결과를 낸다기보다는 마음을 다잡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전운입니다. 약간의 지출이 있겠습니다. 주의사항인데요. 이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 안 되고 멀리 또 높게 봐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물고기자리 2월 19일에서 3월 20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삶에 대해서 더 진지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날인데요. 이런 운은 다음 달 말까지 이어지는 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부터 내 스스로를 좀 힐링을 하시면서 한번 돌아보고 또 내 입장이 아닌 어떤 제3자의 관찰자의 입장에서 내 삶을 바라보시고 이 전략을 잘 짜서 내게 들어온 운을 어쩌면 슬기롭게 사용을 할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내 주변을 더 잘 볼 수 있게 되고 또 통찰력이 상승해서 이 타인들의 말 못하는 상황이라든가 사정도 잘 볼 수 있게 되고요. 또 한층 더 사람을 보는 눈이 높아지고 예리해지는 그런 운입니다. 지금 머리가 맑아지는 운이 들어왔을 때요, 이 집중력을 발휘를 해서 내가 과연 해야 되는 게 무엇인지, 내 미션은 무엇인가, 또 어디에 내 열정을 쏟아부을 것인지, 그리고 내 목표와 삶의 목적은 무엇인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내 자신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또 뭘 해야 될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연애운입니다. 오늘은 보통인 날입니다. 이 서로의 역할에 충실하면 그런 날이네요. 자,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서로 도와서 하루를 살아가는 날이니까요. 협동과 협조가 필요한 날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금전운입니다. 이 무난한 날이긴 한데 헛된 돈은 절대 써서는 안 되는 날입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이 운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살고 싶은 그런 10월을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양자리 3월 21일에서 4월 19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혼자만이 아니라요, 이 타인도 배려하면서 함께 성장을 해나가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이 오늘부터 들어온 이 운은 10월 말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이 나에게 필요한 대인관계는 도대체 어떤 것인지, 또 내가 어떻게 그런 균형을 잘 맞출 것인가, 또 나의 어떤 삶에 대한 가치관은 무엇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이 내 인생에서 이 타인을 품어주고 또 그들과 함께 꿈을 이루고 나가고 또 펼치는 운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이 대인관계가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일을 하면 결과가 더 좋고 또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연애운은요, 그럭저럭 보통입니다. 자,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괜찮은 편입니다. 역시 협동과 협업이 굉장히 중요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이 금전운은요, 막 돈이 오고 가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 주의사항입니다. 내 자신을 조금 오픈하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좋지만 또 인내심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생각이라든가 심정도 내가 좀 잘 추스려야 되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즐겁고 보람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황소자리 4월 20일에서 5월 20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족감이 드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는 날입니다. 이 자질구레한 그런 자잘한 일들을 다 처리를 할 수 있는 날이고요. 이 결과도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이 내가 뭐만 하면은 또 바로 처리가 되는 그런 날이니까요. 좋은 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동기부여도 되고 또 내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도 생기는 그런 날이니까요. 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오늘 일사천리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보통이고요. 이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먹은 일은 다 해낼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또 실용적이고 현실적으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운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10월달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그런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쌍둥이자리 5월 21일에서 6월 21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 직감력과 창의력이 아주 샘솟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내가 원하는 바를 반드시 이뤄낼 수가 있고 또 내 자신을 표현함에 있어서도 아주 좋은 날입니다. 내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생각들, 이런 것들이 이 나를 또 새로운 기회로 이끌어주는 그런 날입니다. 이 타인의 조언과 피드백을 잘 받아들이셔서 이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는 날입니다. 이 대인관계도 아주 좋은 날이고요. 이 감성이 굉장히 풍부하고 이 감정적으로나 감성적으로 아주 넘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운들이 이제 비단 오늘뿐만 아니라 이 오늘부터 10월달 운으로 이렇게 접어들면서 10월 말까지 계속되거든요. 그래서 이 행복함과 자신감이 이제 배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이 여세를 몰아서 이 본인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을 해보시고 계획을 세우셔서 실행에 옮겨보시길 바랍니다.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오늘 보통이네요. 자, 직업운과 사업운도 마찬가지로 보통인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은요. 이 틀에 박힌 생활이나 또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 새로운 거를 좀 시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맨날 똑같은 것만 먹고 맨날 똑같은 밥만 하고 그 똑같은 생활 루틴이 내 자신의 창의력을 이렇게 샘솟게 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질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 내 자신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창의력이 많이 많이 이렇게 샘솟는 운이니까요. 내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마음에서 우러나는 또 진정으로 원하는 일들을 차근차근 목표와 계획을 세우셔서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 변화가 필요하니까요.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변화 없는 성공은 없습니다. 자, 그럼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게자리 6월 22일에서 7월 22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페이스를 찾아가셔야 되는 그런 날인데요. 이 휴식 시간도 가지시면서 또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다면, 또 명상을 하신다면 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또 나를 위한 진정한 웰빙은 뭘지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 내 삶의 어떤 부분을 내가 향상을 시키고 개선을 해야 내가 심신이 건강하고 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이런 어떤 나만의 시간을 갖지 않는 사람들은요, 이 통찰력과 직감력이 다른 사람들보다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를 보는 그 시대를 읽는 그런 혜안을 갖지를 못해서 이 발전적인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은 많은 통계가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나만의 편안한 장소에서 편안한 기분으로 내 삶을 돌아보시고 또 행복해질 수 있는 목표와 계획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보통인 그런 날이고요. 이 직업운과 사업운은 일적인 부분의 운은 아주 좋습니다. 이 내가 맡은 업무가 좀 늘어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충분한 대화와 또 서로 협동적인 분위기를 이끌어낸다면 문제없이 해결이 가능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금전운입니다. 금전이 좀 나가는 운이거든요. 차라리 내 자신을 위해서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짧은 여행도 가능한 날이네요. 주의사항입니다. 이 차도 한잔 하시고 또 짧은 기간 동안이라도 시간이라도 이렇게 나만의 여행 좋습니다. 그래서 이 본인에게 뭔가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돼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고 웰빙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사자자리 7월 22일에서 8월 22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도전을 꿈꿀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많이 바쁜 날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의 선후관계를 분명히 해서 우선적으로 처리를 해야 될 일은 무엇인지 이 모든 순서를 잘 정해놔야 갑자기 막 허둥지둥하는 그런 일이 없겠습니다. 나만의 또 페이스를 찾아야 되는 그런 날이니까요. 과하지도 또 덜하지도 않게 어쩌면 균형 잡힌 일처리와 대인관계를 할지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내 자신감과 에너지가 많이 회복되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타인과의 관계도 원활하고 또 서로 대화도 잘 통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보통인데요. 잠시 잠깐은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인데 오래 막 같이 붙어있는 그런 날은 아닙니다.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좋습니다. 서로 협조가 잘 되고 의사소통도 잘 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 금전운은요, 내 손에 돈을 꼭 쥐고 있어야 되는 날이니까요. 돈이 나가지 않도록, 돈이 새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 또 소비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이 변동이 자주 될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막 상황이 달라지거나 예기치 못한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 날이니까요. 그래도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물 흐르듯이 하루를 보내면 되는 날이니까요. 그때그때 임기응변을 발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그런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처녀자리 8월 23일에서 9월 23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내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 현실적이고 실용적으로 내 상황을 점검을 하고 또 확인을 하면서 이 부족한 것은 없는지 잘 살펴보고 이 대책과 대안을 만드는 그런 날인데요. 이 판단력이 아주 상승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이 목표와 계획을 세우기도 아주 좋고요. 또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저축이라든가 집에도 어떤 물건을 비축을 해놓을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 일적인 부분에 관련을 해서 어쩌면 일을 더 효율적으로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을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일에 관련해서 많은 아이디어도 샘솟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보통입니다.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괜찮은 날이거든요. 그래서 일에 더 박차를 가하고 속력을 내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 자꾸 밀리면 나중에 더 힘이 들어지니까요. 조금 힘이 더 드시라도 이 힘을 내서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금전운입니다. 금전이 좀 나가는 날이거든요. 기분 좋게 쓰시고 필요한 물건이라든가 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하루를 이끌어야 되고요. 또 금전에 관련된 점검과 계획도 필요한 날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이 돈도 벌 수 있을지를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천칭자리 9월 24일에서 10월 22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기지개를 이렇게 쭉 펴시고요. 내 존재를 알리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이 운은 10월 말까지 이어지는데요. 그동안 생각도 많이 하셨고 또 고민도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조금씩 실행에 옮기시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런 운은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협업이라든가 협동, 협조도 잘 하셔서 이 인맥도 잘 활용하시면서 내가 꿈꾸고 계획했던 그런 일들을 실천하는 그런 운인데요. 그동안 예를 들어서 내가 조연 역할만 했다. 이제는 내가 주인공이 돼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운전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원래 매력 덩어리들이신 이 천칭자리님들은 특히나 지금부터 이 해가 끝날 때까지 굉장히 다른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존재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투명하게 정직하게 또 내가 원하는 바를 추진하시면 반드시 웃을 일이 생기실 겁니다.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보통입니다. 하지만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서로의 이해가 많이 필요한 그런 날입니다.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괜찮습니다만 서로가 다른 의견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의견 조율을 잘 하셔야겠습니다. 금전운입니다. 보통인데요. 딱 내가 아침에 딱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내가 얼마 정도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 더 이상의 지출은 금물이고요. 이 돈을 깔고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지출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입니다. 오후로 갈수록 약간 기분이 좀 요동치고 또 혼란이 생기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내가 입맛도 좀 깔깔하고 뭘 먹을지도 많이 고민이 되는 그런 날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마음의 변화가 조금 갈대와 같으니까 절대로 중요한 대화라든가 또 결정은 피하셔야 됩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하실 때 아주 큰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저는 이 10월 월별 운세를 준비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전갈자리 10월 23일에서 11월 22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내 감정 정리를 깔끔하게 하셔야 되는 그런 날인데요. 뭔가 아직 내 마음속에 불편한 감정이 남아있다든가 또 내가 뭔가를 잘 잊어버리지 않고 있다든지 그러신 경우에는 이 용서를 할 것은 용서를 하시고 또 잊을 거는 잊어버리고 훌훌 다 털어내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 오늘부터 10월 말까지는요, 이 과한 것과 불필요한 것은 내 인생에서 정리를 하시고 이 부족한 것은 채워넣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이 뭔가 잘 맞지 않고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다시 보완하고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오늘은 뭐가 도대체 너무 과한지 또 모자른지를 잘 돌아보시고 내 주변과 내 자신을 잘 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을 한번 맞춰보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보통인데요. 오늘은 다툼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니까 그런 일이 생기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업운과 직업운입니다. 이 너무 과한 업무라든가 일을 혼자 다 처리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도움을 받아서 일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 하다못해 주위 사람들이 내 설거지라도 좀 도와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금전운입니다. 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 지출은 좀 생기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입니다. 뭐든 과한 거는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균형을 잘 맞추시고 또 이렇게 참고 있다가 막 폭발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감정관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자꾸 의미 없이 이렇게 반복되는 상황이라든가 일이 있다면 오늘 그 굴레를 확 깨트리고 나오셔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자, 저는 10월 월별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사수자리 11월 23일에서 12월 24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의 9월 22일 수요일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음을 다잡고 좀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되는 그런 날인데요. 이 일시적으로 행성들의 기운이 나를 혼란스럽게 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대인관계를 함에 있어서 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그냥 막 갑자기 설거지하다가도 막 속에서 울컥울컥하는 그런 감정이 생기고, 이 뭔가 설명은 못하겠지만 뭔가 내 속에서 꿈틀거리고 이걸 어디다 이렇게 표출을 할까 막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 본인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또 내 의무나 이런 걸로부터 좀 떨어뜨려 놓는 것이 사실은 좋은 날이거든요. 이 자유가 좀 필요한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약속이라든가 스케줄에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플랜 B를 가지고 계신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입니다. 이 보통인데요. 서로 약속이 어긋날 수 있고 의견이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다툼을 하는 것을 삼가하셔야 되겠습니다. 직업운과 사업운입니다. 차질이 조금 빚어질 수 있으니까요. 대안을 제시를 하셔야 되고 대안이 있어야 되는 날입니다. 이 주변의 협조가 많이 필요한 날이네요.
금전운입니다. 외식이라든가 쇼핑이라든가 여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출이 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주의사항은요, 이 반복되는 생활과 또 생활 환경은 이 본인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색다르고 창의적인 내 자신을 발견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면 참 좋겠네요. 자, 저는 10월 운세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관계로 다음 주 월요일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